또 지게 생겼네.
우와, 야, 열파.
아, 왜 먼저 들어갔어?
야, 나이스 열파.
아, 나간 줄 알았네.
좋아, 어려운 서브.
화이팅!
이때 어려운 서브.
자.
어이, 감사합니다. 예.
아, 이거 뭐야?
아, 이거 뭐야 진짜?
자, 화이팅!
놀랍네.
연속 이 세트.
자.
이야.
와, 쏘리. 야, 거의 엣지 써.
자, 화이팅!
진짜. <laughs> 나이스 일 대일.
자, 한 번만 더 해.
야, 예, 그렇게는 안 되겠네. 일 대일.
어?
미안합니다. 엣지까지 이 대일. 어, 나 오늘 뭔 날이네. 이 대일.
아, 이거 안 좋은데?
아, 이렇게.
자.
아, 또 엣지 될 뻔.
아.
미안하기 싫어. 이 대이.
아, 엣지를 너무 치는군요.
아, 이 대이.
자.
이렇게 강력한 서브.
자.
나이스 삼 일.
화이팅!
이 서브 안 통했어.
어우야. 아, 뭐하니?
삼 삼.
아, 뭐하니?
좋았어.
잡아놓고 했는데.
삼 삼. 야, 이렇게 꺾어버리네. 나이스 사 사.
아.
아. 와우, 야, 사 사.
아, 뭐하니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 사.
자.
예.
어, 뭐해?
육 사.
어, 나가, 왜?
자, 이렇게. 어.
어, 깨졌네.
아, 그렇구나. 아.
아, 어차피 나가잖아. 자, 분위기 반전.
육사에 육사. 자, 더 공격적으로.
자.
자, 해보자. 육사.
자.
오, 이거 뭐야? 공이? 굵어.
화이팅.
어이, 이거 굵어. 이제.
아하! 용려! 너무 쉽게 맞는 것 같아.
어이, 찬스!
칠육.
네.
아, 나이스. 나이스 공. 우와.
죄송합니다.
팔육.
네.
아. 자.
어.
팔칠. 맞아. 적응했어. 팔칠.
아,
어유, 감사합니다. 팔팔.
아, 이거 못 봐.
아.
나이스. 자, 분위기 안 좋아.
어, 적응했어, 적응했어. 미안합니다. 아, 그리고 내 손 맞고 들어갔어, 손 맞고.
아, 자, 화이팅. 자, 화이팅. 아, 오늘 분위기 진짜 안 좋네.
구팔, 쏘리.
자. 아, 깜짝이야.
야, 구구.
아, 그래도 받으려고 그랬잖아.
자자, 분위기 최고. 분위기 최고, 구구.
아.
화이팅.
자.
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네.
아, 이거 그러면 안 되죠. 자.
열고.
화이팅.
자, 듀스 가셔야지. 열고.
아, 듀스 다음에 부족한데, 시간이.
아. 듀스!
잡았네 하나.
오케이.
어, 그걸 받아버리시네?
아.
하나 잡았어.
엄청난 욕심이 들어갔어.
아, 자.
아, 십일 대 구. 자.
아, 좋았습니다.
야, 오케이. 좋아. 오케이.
여기 세워줘.
어서 오세요.
네.
오!
어이, 고맙습니다.
진짜 공이 왜 글로 뛰냐?
아, 어서오세요.
아, 주스와.
하나 주시려고.
에이, 아니야, 아니야. 오케이.
아.
오케이. 오케이.
자.
좋아, 다시 한 번.
네.
오케이. 오, 주스와.
아,
좋아. 자.
어, 이제 삼 대 영으로 지나, 이거? 아, 안 되는데.
아, 예. 아직 안 끝났죠? 자, 필살기.
방심하셔야 되는데.
아, 엣지를 맞으면 안 되지. 어. 오케이.
예.
아.
자, 엣지에 자신 있으시구나.
어, 왜 안 튀겨? 이거 공 깨진 거 아닌가?
또 한.
좋아.
자.
아, 이제.
어.
아이고. 에.
어, 힘들게 이겼다.
아.
에이.
자.
알았어.
화이팅!
이제.
오, 나이스 드라이브.
아, 야.
일 대 영. 서브 강신.
어, 금방해.
야. 삼 점.
아니, 뭐라? 이 스코어가 어떻게 된 거예요? 어, 스코어가 지금.
스코어 이 대 영이었습니다.
어. 들어왔다.
야. 야, 네.
가만아. 야, 공중에 방향 전환. 자, 가만아.
어이구, 죄송합니다.
아.
어, 이제.
이제, 이제 원, 원대로 가네.
어이구.
아이고, 쏘리.
야, 이거 벌써 이런 걸로 연습하시네.
아, 이거 이럴 때 엣지 나오면 안 되지.
이런 걸로 연습하셔.
삼 절.
아.
몇 사이?
삼, 삼.
삼, 사, 오케이.
네, 아, 뺏길 뻔했어.
오, 멋졌어?
야, 멋졌습니다.
나이스, 사, 삼.
화이팅.
야.
아, 사,
끄트머리 구석구석 되는구나. 끄트머리 구석구석.
화이팅.
어서 와.
오호.
찬스볼이야. 찬스볼.
오사!
아.
야, 이거 왜 일 점만 돼?
자, 화이팅, 화이팅.
오사, 오케이.
자. 아, 잘하시네.
아, 오 대 오. 야.
자, 자.
어이.
오, 좋아.
아.
아, 이거.
아, 아깝다.
너무 운동해야 돼.
자.
오, 들어왔어.
칠, 삼.
몇 대 몇이야?
육, 육.
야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좋았는데.
아, 실력.
자, 네, 네.
화이팅!
또 받았습니다.
달려! 자자자, 게임 체인저 서브.
야.
안에 있어.
아,
아.
나이스, 구려. 아, 이 서브까지 받아. 자.
아, 깜짝이야.
멀려.
이번엔, 이번에 그냥 떨어졌네.
왔다.
엣지가 안 들어오네.
아.
아, 힘들게 따라갔다.
예.
아이, 몸 풀리기 전에 한 세트 더 따는 건데.
야.
아.
아, 야.
하!
아, 왜 아니야? 일 대 일.
딱.
알았어.
우와!
아, 나이스!
아,
아,
아, 나이스.
아, 일 대 일.
아, 잘 받으신다.
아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좋았어. 아, 공 때렸어야 되는데.
아.
나이스, 삼 위?
자, 퍼스트. 네.
아하.
야.
백공격을 좀 알려드려야 되겠네.
아, 야.
이.
우와!
삼, 삼.
어, 뭐야?
나이스, 나이스.
아, 네.
아.
왜 다 나가?
아.
어, 이것도 깨졌네.
어, 또 공 깨졌어.
또 깨졌어?
어쩐지.
이게 새 건데 깨졌어요.
아.
삼, 삼. 아.
이거 겨울이라서 힘들다.
아, 좀 약간, 아, 맞아. 좀 쌀쌀하면.
이거 작전 아니세요?
삼, 삼. 아이, 공 바꿀 때마다 내가 져.
아, 그러니까.
삼, 삼.
자, 화이팅!
오케이.
오,
아.